우리 삶에 이제는 더 이상 뗄래야 뗄 수 없는 인공지능 AI, AI, AI 머신러닝을 활용해서 블록 프로그래밍으로 인공지능에게 가위바위보를 가르쳐 줄 거예요.
인공지능에게 가위바위보를 가르쳐준다고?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크롬을 더블 클릭해 주세요. 나오는 구글 크롬 창에서 주소 입력 부분으로 가고 주소 입력 부분에 kittenbot.cc kittenbot.cc 입력하고 엔터 눌러주세요. KittenBot 사이트에 들어왔어요. 따단 따단. 상단 메뉴를 살펴보면 홈, 카테고리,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를 클릭 클릭 클릭. KittenBlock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 자신의 운영체제에 맞는 설치 파일을 클릭해 주세요. 설치를 완료하면 바탕화면에서 KittenBlock 아이콘을 만날 수 있어요. KittenBlock 아이콘을 더블 클릭 해주세요. 따단! KittenBlock 프로그램이에요. KittenBlock도 왠지 익숙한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 이유는 KittenBlock도 스크래치 3.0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이기 때문이에요. KittenBlock도 특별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데 그것은 이 아래 확장, 확장, 확장에 들어있어요. 클릭해 볼게요. 클릭. 많은 다양한 컴퓨팅 교구를 다룰 수도 있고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데 그중에 선생님과 오늘 공부해 볼 것은 인공지능에게 머신러닝으로 가위바위보 가르쳐주기. 그러려면 머신러닝 5, 머신러닝 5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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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머신러닝 5를 클릭하면 다양한 머신러닝을 활용할 수 있는 블럭들을 볼 수 있어요. 머신러닝은 아주 많은 알고리즘, 다양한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어요. 각각의 실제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적합한 알고리즘을 선택해서 적용하게 되는데, 우리가 가르쳐줄 인공지능에게 가위바위보는 KNN 알고리즘을 활용할 거예요. 바로 이 블럭이에요. 이 블럭에게 피처, 모양, 이미지로 특징적인 모양을 추출해서 알려주고 레이블, 락, 바위라고 이름을 지어주는 거예요. 선생님은 알아보기 쉽도록 여기에 바위라고 적어볼게요.
이때 이 안에 특징을, 이미지의 특징적인 부분을 추출하기 위해서 이 블럭을 활용할 거고, 이 작업을 하기 전에 초기화시키는 블럭으로 이 블럭을 활용할 거예요. 또한 작업을 한 뒤에 그 작업이 잘 구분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블럭을 활용할 거고, 마지막에 KNN을 완전히 깔끔하게 지울 땐 이 블럭을 활용할 거예요. 이 다섯 가지의 블럭을 엮어 엮어 엮어서 으로 머신러닝을 가위바위보, 인공지능에게 가위바위보 가르쳐주는 프로그램 만들어 보기로 해요. 맨 처음 이벤트 따단 따단 새끼발 클릭했을 때는 이미지를 추출하는 걸 초기화하도록 해요. 그런데 이미지를 사용하기 위해선 우리가 확장에 하나 더 필요한 게 있어요. 따라와 보세요. 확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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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클릭, 클릭. 비디오 감지 클릭. 비디오 감지를 통해서 비디오를 켜고 <laughs> 안녕하세요. 비디오는 저절로 켜졌지만 비디오를 켜기 위해서, 끄기 위해서는 이 블록을 활용할 수 있어요. 비디오 투명도를 50으로 정하기. 이것을 0으로 바뀌면 아주 선명한 화면을 만날 수 있어요. 시작했을 땐 비디오 켜고 비디오 투명도를 0으로 선명한 화면, 하려고 하는 특징을 추출하는, 이미지에서 특징 추출하는 것은 초기화. 짜잔! 프레임을 가리니까 고양이. 다음, 우리는 특징을 추출해서 바위, 이제부터 이미지에게 특정한 모습을 추출할 때 바위를 특징할 수 있는 바위 모습을 가르쳐 줄 거예요. 이때 조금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벤트와 연결해 볼게요. 연결할 이벤트로는 스페이스 키를 가져다가 바위는 락이니까 R키와 연결하는 거 어때요? <laughs> 이제부터 선생님은 키보드에 R키를 누르면서 주먹을, 바위를 가르쳐 줄 거예요. 볼게요. 셋, 넷, 여섯, 3, 54, 55. 선생님은 55개 정도의 바위를 가르쳐 줬어요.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해요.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이 구분한, 모양을 구분하는 KNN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구분한 결과가 뭐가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feature X를 추출하고 그것을 구분해서 그 정보를 알기 위해서 말하기 블럭과 연결시켜 볼게요.
아, 먹을 보여주고 스페이스 키를 눌러볼게요. 스페이스 클릭. 바위, 바위, 바위. 고양이가 바위라고. 난 너가 바위인 걸 잘 알고 있어 라고 말해줬어요. 이 아직 안 배운 가위. 분명히 가위는 모를 테니까 가위란 건 아예 알지도 못하니까 얘는 뭐라고 말하나. 스페이스 키를 하나, 둘, 셋. 아, 그냥 바위라고 해요. 바위밖에 몰라서 그래요. 바위밖에. 보자기를 펼쳐도 바위. 스페이스 키를 아무리 눌러도 바위, 바위, 바위. 그럼 이제 우리 가위도 보도 잘 가르쳐 주기로 해요. 그럼 이 블럭을 복사해서 가위는 S, scissors 라고 하고 지금부터 특징을 S키를 눌러서 S 이벤트로 가르쳐주는 건 가위야, 가위야, 가위야 잘 배워져. 레이블 이름에 가위라고 이름 지어줘. 가위를 하고 S키를 눌러볼게요. 지금 가위를 가르쳐 쉬운 하나, 쉬운 둘, 쉬운 셋, 쉬운 넷, 쉬운 다섯. 선생님이 가위도 55개를 가르쳐줬어요. 선생님이 숫자를 센 이유는 가위와 가위 가르쳐준 개수가 비슷비슷 똑같거나 해야만 아주 공평하게 공정하게 바위인지 가위인지 판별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선생님이 가위 모양을 하고 스페이스키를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가위! <gasps> 가위라고 구분 지어서 잘 말해줬어요. 이렇게도 가위! 네? 바위! 네? 가위! 이렇게는 가위! 이렇게는 바위! <gasps> 보자기를 하면 아이고 바위래요. 바위. 가위래요. 바위래요. <laughs> 가위바위 헷갈리나 봐요. 잘 몰라서 그래요. 바위, 보자기는 보는 아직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이죠. 얘를 또 하나 복사해서 보자기는 paper, P 어때요? P 이벤트에는 레이블, 이름 지어주는 거예요. 이제부터 가르쳐줄 거는 보야. P를 누르면서 보를 가르쳐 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쉬운 다섯. 가위, 바위랑 비슷한 숫자 혹은 똑같은 숫자만큼을 가르쳐줘야 공정한 바위, 가위를 균등하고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해볼게요. 선생님 이쪽 손으로 가르쳐줬지만 이쪽 손은 배우진 않았지만 비슷한 쪽으로 가위와 비슷한, 가위와 비슷한 쪽.
하나, 둘, 셋. 보, 가위, 바위, 가위, 가위, 바위, 보. <gasps> 정말 잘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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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그러면 도대체 머신러닝은 어떻게 하길래 인공지능에게 가위바위보를 가르쳐 줄 수 있는 걸까요? 이 KNN이란 글자에 힌트가 들어있어요. KNN 중에 가운데 N은 nearest, 가장 가까운, 가장 가까운. 맨 마지막에 N은 neighbor, 이웃이에요. 가장 가까운 이웃을 찾아가요. 우리가 주먹으로 바위를 가르쳐주고 가르쳐주고 가르쳐줬을 때 이 이미지 속에서 패턴을 파악하고, 아, 이런 형태가 바위구나, 바위구나, 바위구나를 알아가요. 가위를 보여줬을 땐 가위, 가위, 가위. 바위를 보면서 바위 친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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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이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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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마을을 하나 만들고, 가위를 가르쳐 줄 땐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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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웃, 이웃, 이웃 해서 가위 마을을 만들어요. 보를 보여줄 때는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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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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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웃끼리 모여서 마을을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는 알지 못하는, 배우지 않은 그 어떤 가위가 들어온다고 해도 이것이 바위 쪽이랑 친한가, 바위 쪽 마을 사람인가, 가위 쪽 마을 사람인가, 보 쪽 마을 사람인가를 막 고민하다가 가까운 쪽으로 말해주는 거예요. 이때 얼마나 가까운지를 신뢰도라고 하고요. 자, 우선은 그러면 얘는 한 번도 가르쳐 준 적 없는 모양이에요. 뭐가 나올까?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근두구두구두구 응, 응, 응. 가위바위보. 오, 가위. 한 번도 이런 모양은 가르쳐 준 적 없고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이런 모양 가르쳐 줬지만 이런 모양을 보고서도 아, 얘는 바위 마을 이웃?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위 마을 이웃? 아, 그런 것 같아. 맞아, 맞아. 이쪽에 가까운 것 같아. 보 마을 이웃은 아닌 것 같아. 라는 판단으로 가위바위보를 알아챌 수 있는 거예요. 학습하고 학습한 이외의 것들도 가르쳐주면 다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기특해, 기특해, 기특해. 똑똑해, 똑똑해. 여러분이 이제 이 수많은 블럭 모음들을 사용해서 다양하고 창의적인 실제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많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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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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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해요. 파이팅!